감사. 네, 콩나물 만 원 드리고 오이 천 원, 오이 천 원, 콩나물 천 원, 팔천 원 남겨주셨네.
예. 여저 봐라. 어. 자, 팔천 원 봐라.
<laughs> 일, 이, 삼, <laughs> 사, 오, 육, 칠, 팔 맞네. 감사합니다. 예, 저, 제가, 제가 단골 하는 집인데 오늘 콩나물을 이렇게 많이 주셨네요.
뭐 좀 드리고. 응.
영우가 기침한다고 하니까 <laughs> 콩나물을 많이 주시고 오이를 주셨습니다. 오이를 많이 주셨습니다. 네, 오이도, 음, 고추도 있고 양파도 있고
좀 있어. 잘했네.
이건 아삭고추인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천 원. 예.
네, 이거 파랗게 되지 말라고 이렇게 덮어 놓으셨네요. 콩나물입니다. <laughs> 많이 파세요.
예.
<laughs> 수고하세요. 항상 여기 대파를 안 자주 먹는 거를 사갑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
<laughs>
호박 천오백 원.
네, 제일 단골 촬영했습니다. 여기 제가 보는 시장입니다. 칸 오후 지내세요. 네, 당근 사오시 당근 있네요. 네, 당근 잘 사갖고 갈게요. 감기에 좋은 당근이, <laughs> 기침에 당근이 좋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후 지내세, 저녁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